안녕하세요. 인생닥터입니다. 이 능력 어포메이션은 자신이 원하는 뛰어난 능력을 가질 수 있게 만들어주는 긍정적인 질문입니다. 이 질문들을 확언으로 계속 듣게 되고 또 같이 말씀하게 되면 자신의 능력이 갈수록 커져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자기 자신도 모르게 서서히 말이죠. 일이나 학업에 대한 유능함, 집중력, 의지력, 창의력, 다른 사람들의 인정까지 모든 부분에서 당신의 능력을 높일 수 있는 이 능력 어포메이션을 시간이 날 때마다 들어주세요. 길을 다닐 때나 식사를 할 때나 어느 때든 가리지 않고 마치 음악처럼 편하게 들어주시면 됩니다. 이 능력 어포메이션을 통해 소중한 당신의 능력이 시간이 갈수록 일취월장하길 진심으로 바라며 이제 본격적으로 능력 어포메이션을 시작하겠습니다. 왜 나는 이렇게 능력이 뛰어날까? 왜 나는 이렇게 모든 일을 잘 해낼까? 왜 나는 이렇게 습득 능력이 좋을까? 왜 나는 이렇게 집중력이 좋을까? 왜 나는 이렇게 의지력이 좋을까? 왜 나는 모두에게 인정받을까? 왜 나는 이렇게 효율적으로 일 처리를 잘할까? 왜 나는 이렇게 좋은 아이디어가 잘 떠오를까? 왜 나는 언제나 천재적으로 일을 잘 해낼까? 왜 나는 이렇게 능력이 뛰어날까? 왜 나는 이렇게 능력이 뛰어날까? 왜 나는 이렇게 모든 일을 잘 해낼까? 왜 나는 이렇게 모든 일을 잘 해낼까? 왜 나는 이렇게 습득 능력이 좋을까?
왜 나는 이렇게 습득 능력이 좋을까? 왜 나는 이렇게 집중력이 좋을까? 왜 나는 이렇게 집중력이 좋을까? 왜 나는 이렇게 의지력이 좋을까? 왜 나는 이렇게 의지력이 좋을까? 왜 나는 모두에게 인정받을까? 왜 나는 모두에게 인정받을까? 왜 나는 이렇게 효율적으로 일 처리를 잘할까? 왜 나는 이렇게 효율적으로 일 처리를 잘할까? 왜 나는 이렇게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를까? 왜 나는 이렇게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를까? 왜 나는 언제나 천재적으로 일을 잘 해낼까? 왜 나는 언제나 천재적으로 일을 잘 해낼까? 왜 나는 이렇게 능력이 뛰어날까? 왜 나는 이렇게 모든 일을 잘 해낼까? 왜 나는 이렇게 습득 능력이 좋을까? 왜 나는 이렇게 집중력이 좋을까? 왜 나는 이렇게 의지력이 좋을까? 왜 나는 모두에게 인정받을까? 왜 나는 이렇게 효율적으로 일 처리를 잘할까? 왜 나는 이렇게 좋은 아이디어가 잘 떠오를까?
왜 나는 언제나 천재적으로 일을 잘 해낼까? 왜 나는 이렇게 능력이 뛰어날까? 왜 나는 이렇게 능력이 뛰어날까? 왜 나는 이렇게 모든 일을 잘 해낼까? 왜 나는 이렇게 모든 일을 잘 해낼까? 왜 나는 이렇게 습득 능력이 좋을까? 왜 나는 이렇게 습득 능력이 좋을까? 왜 나는 이렇게 집중력이 좋을까? 왜 나는 이렇게 집중력이 좋을까? 왜 나는 이렇게 의지력이 좋을까? 왜 나는 이렇게 의지력이 좋을까? 왜 나는 모두에게 인정받을까? 왜 나는 모두에게 인정받을까? 왜 나는 이렇게 효율적으로 일 처리를 잘 할까? 왜 나는 이렇게 효율적으로 일 처리를 잘 할까? 왜 나는 이렇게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를까? 왜 나는 이렇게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를까? 왜 나는 언제나 천재적으로 일을 잘 해낼까? 왜 나는 언제나 천재적으로 일을 잘 해낼까? 왜 나는 이렇게 능력이 뛰어날까? 왜 나는 이렇게 모든 일을 잘 해낼까?
왜 나는 이렇게 습득 능력이 좋을까? 왜 나는 이렇게 집중력이 좋을까? 왜 나는 이렇게 의지력이 좋을까? 왜 나는 모두에게 인정받을까? 왜 나는 이렇게 효율적으로 일 처리를 잘할까? 왜 나는 이렇게 좋은 아이디어가 잘 떠오를까? 왜 나는 언제나 천재적으로 일을 잘 해낼까? 왜 나는 이렇게 능력이 뛰어날까? 왜 나는 이렇게 능력이 뛰어날까? 왜 나는 이렇게 모든 일을 잘 해낼까? 왜 나는 이렇게 모든 일을 잘 해낼까? 왜 나는 이렇게 습득 능력이 좋을까? 왜 나는 이렇게 습득 능력이 좋을까? 왜 나는 이렇게 집중력이 좋을까? 왜 나는 이렇게 집중력이 좋을까? 왜 나는 이렇게 의지력이 좋을까? 왜 나는 이렇게 의지력이 좋을까? 왜 나는 모두에게 인정받을까? 왜 나는 모두에게 인정받을까? 왜 나는 이렇게 효율적으로 일 처리를 잘할까? 왜 나는 이렇게 효율적으로 일 처리를 잘할까?
왜 나는 이렇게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를까? 왜 나는 이렇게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를까? 왜 나는 언제나 천재적으로 일을 잘 해낼까? 왜 나는 언제나 천재적으로 일을 잘 해낼까?